<laughs> 안테나 안 접으셔도 돼요? 괜찮겠네.
조금 더. 예, 조금만 더 나와야 됩니다. 조금 더. 조금 더. 조금 더 나와야 됩니다.
앞에다 한번 서보세요. 앞에.
예, 지금,
앞바퀴.
앞바퀴, 예, 됐습니다.
안 걸리겠어요?
예, 일하면 되겠습니다.
아유, 안 되겠어. 좀만 더 해야지. 아주 여유 있죠?
예, 여유 있습니다. 됐다, 스톱.
괜찮죠?
예, 예, 충분합니다. 아, <laughs> 차 조용하네. 저 안에 좀 엿보이시네.
예.
예.
그 문을 살짝 열어주세요. 이제 끄시고, 아, 끄지 말고, 참, 끄지 마시고, 문만 열어주세요.
아,
어디다 놓으니까
예, 저 앞쪽으로, 머리를 앞쪽으로.
오른쪽으로.
예, 머리를 옆쪽으로.
예, 예. 아,
아, 좋다. 됐습니다.
이거 랜딩기어 있는 게 조금 불편하네요.
예.
오늘 좋기도 한데, 한번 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여기 내리는 거고, 여기 올리는 거야.
아, 그렇구나.
어?
예, 예, 예.
한번 내려볼게요. 보세요. 내리는 상태고, 올립니다.
아, 올리고.
그 다음에 에어서스는,
예.
아, 갑자기 헷갈리네. 이거 누르고,
에어서스는 요거 눌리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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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이건가?
그거는 상등하고, 그거는 예, 그거는 하등하고, 이야기 들었습니다.
아, 맞다. 아, 맞아. 작동이 되더라고. 예, 예.
예.
그리고, 요거는 이제 그 LED 램프 전원 스위치들.
아, 그렇구나. 지금 다 불이 들어온 상태다, 그지?
예, 예, 예. 지금 불 들어왔나 한번 보세요. 불 들어왔네?
예, 불 뭐 요거로 돌아와 있고, 뭐 밝아가지고 잘 보이도 안 한다, 지금.
예. 예. 그거는 나중에 차근차근 확인해 보시고.
예, 요거는 LED 그지, 등이다, 그지? 아, 아.
예, 다 LED 계통이고, 그 다음에 아까 또 내가 확인해 드릴게. 후진기어 놓는 거는 일로 와보세요. 산에 한번 올라타봐.
아, 이게 좀 그런데.
이게 지금 노기어 상태에서
예.
요거를 이렇게 당겨.
아, 예.
그러면 이제 후진기어가 들어간 거야. 예?
아직 안 들어갔는데.
다시. 한번 요거를 살짝 살짝 눌러봐. 아니, 꽉 잡고. 살짝 눌러봐. 똑바로 한 가운데서. 아니, 그럼 제가 할게요, 사장님. 잠깐만. 예.
주인도 아닌데 뭐.
그러니까, 합천까지 골드윙 1.5 무사히 운송을 완료하였습니다. 92년식이지만은 관리가 잘 됐고 튜닝이 잘 돼 있는 바이크입니다. 탐납니다. 예. 귀변을 축하드리고 늘 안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